자, 빵에다 잼 바르고 던지면
잼 쪽으로 떨어지지 무조건.
자, 고양이를 샥 던지면 그럼 고양이 등에 잼 바른 빵을 붙여버리면 설마
발로 떨어지지 무조건. 설마.
처음부터 보지 말았어야 했다. 말로만 듣던 막장 드라마 저걸 본지 오 분밖에 안 지났는데 혈압 올라 쓰러질 것만 같다. 남주인공 여주인공 모두 고구마인데 막장 드라마는 왜 사랑받는가. 어머니께 물어보니 마지막까지 기다리면 사이다를 맛볼 수 있다고 한다. 김치 싸대기 눈에서 레이저 발사. 정말 방송됐던 드라마의 한 장면인가. 된장 스매시 주스를 치킨 투척. 개그 프로그램이 아니고 정규 편성 드라마다. 일생의 비밀 내 어머니가 네 어머니 삼각관계 웃다가 사망. 얼척없는 장면들이 내 영상들의 병만력을 가볍게 뛰어넘는다. 막장 드라마는 전설이다. 뇌절을 반복해도 계속 보게 된다. 일단 우리 어머니가 내 방 옆에 켜놓기 때문에 나는 볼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처음부터 보지 말았어야 했다. 스트레스 받는데 계속 보게 된다. 개빡치는데 사이다를 안 주니까 줄 때까지 다음 화를 계속 찾게 된다. 남주인공 여주인공 모두 고구마인데 막장 드라마는 왜 사랑받는가. 어머니께 물어보니 마지막까지 기다리면 사이다를 맛볼 수 있다고 한다.
어? 어?
인간의 사... 얘들아 진짜 천천히 하자.
하하, 개못하네.
얘들아 미들 모여야지.
출입회장 아니냐?
얘들아 앉아서 던지지 마 던지지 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하, 레알 십 앞으로 나한테 절대 깝치지 마라. 넌 내 아래. 넌 내 밑.
김재원님의 명언이 생각나네. 자네 운에 전두야 다 있는데 왜 생각을 못하는 걸까? 거기서 들어가면 어떡해? 어? 얘들아 다 잡아 이기자고 임마들아.
어, 또 잡았다. 추리 대단하다. 와, 진짜 박수갈채. 짝짝짝짝짝짝짝. 엄청나십니다. 이런 플레이를 하다니. 저도 한 수 알려주십시오. 따봉. 넌 내 아래. 넌 내 밑.
책 읽어주면 잠이 잘 와? 그래 뭐 읽어주. 책 읽어주면 잠이 잘 와? 책 읽어주면 잠이 잘 와? 그래 뭐 읽어줄게. 포파포프씨 이야기? 자 시작한다. 옛날 옛적 포파포프씨라는 간장 공장 공장장이 있었다. 포파포프씨는 딸인 파푸포프 이름 따서 파푸포프 공장을 지었다. 그만큼 딸 바보였는데 어느 날 딸이 택배요. 어? 택배요. 어? 이거 뭐야?
야코야, 이거 내가 만든 보안 테스트용 노트북인데 한번 사용해봐. 네 거 야야쪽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쓰면 됨.
한번 켜볼까? 엥? 바로 로그인 창이네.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
어?
자동 입력 방지 문자를 입력하세요.
됐다.
당신이 로봇인지 아닌지 확인합니다. 다음 중 아메리카노를 고르세요.
이건가? 일단 이거 그리고 이거 저것도. 이건 뭐지 사자인가?
삑 틀렸습니다. 제로콜라를 골랐습니다. 처음부터 시도하세요.
어떻게 하냐고.
당신의 초등학교 좋아하는 가수를 입력. 당신은 야코가 맞습니까?
맞다고.
오천삼백삼십사 곱하기 이백육십사는 시간 초과.
아니 이거 잠시만. What the
추억의 장소는 이 기기를 아십니까? 핸드폰 인증을 하세요.
미치겠다.
삑 로그인에 실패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도하세요. 보안이 강화됩니다.
뭐야?
똑바로 서 있는 물체를 찾으세요.
어 이거 이건가?
틀렸습니다.
아!
신호등에 해당하는 타일을 고르세요.
애매한데.
육십 초 남았습니다.
빨리빨리 이타일도 신호등이라 쳐야 하나. 아 몰라 일단은 빨리빨리 골라. 선택.
삑 틀렸습니다.
야!
당신의 직업, 싫어하는 음식, 당신은 야코가 맞습니까?
맞다고!
시속 이십삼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 영희와
솔직히 이딴 보안 질문 없지 않나?
좋아하는 영화는 이 기기를 아십니까? 공인인증서가 필요합니다.
미치겠다!
픽 로그인에 실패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도하세요. 마지막 보안 질문입니다. 당신은 로봇입니까?
택배요. 어? 택, 택배요. 어? 이거 뭐야?
야코야, 이거 내가 만든 보안 테스트용 노트북인데 한번 사용해봐. 네 거 야야쪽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쓰면 됨.
한번 켜볼까? 엥? 바로 로그인 창이네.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
어?
자동 입력 방지 문자를 입력하세요.
됐다.
당신이 로봇인지 아닌지 확인합니다. 다음 중 아메리카노를 고르세요.
이건가? 일단 이거 그리고 이거 저것도. 이건 뭐지 사자인가?
또 틀렸습니다. 제로콜라를 골랐습니다. 처음부터 시도하세요.
어떻게?
오글거려 웃고 나올 것 같아.
야코 노래 노잼 유튜브 더블 샘 제발.
도대체 이딴 걸 왜 보는지 모르겠네.
야코 노래 중에 최악.
우우우. 노래 겁나 못하네 쯔쯔쯔.
엑스들 때문에 진짜 가수가 빛을 못 봄.
야코의 싫음 채널 접어.
날먹 영상인가요? 퇴물됐네 퇴물됐노.
하지만 내 영상을 봐주셨죠. 난 당신도 행복하게 바래요. 내 생각에 세상은 아름다워. 어떤 식으로 보느냐는 네 관점에 달렸어.
언제부턴가 레알로 마탱이가.
이 엑스 인기 많은 거 진심이 안 돼. 노래 개쓰레기네요 구지함.
내 고리 좀 뜨지마 개같아.
또 유튜브라고 이해가 안 가네.
어떻든 목소리 진짜로 못 같아. 그치만 내 영상을 봐주셨죠. 난 당신도 행복하게 바래요. 내 생각에 세상은 아름다워. 어떤 식으로 보느냐는 네 관점에 달렸어.
징기로 달성. 음, 뭐 먹지? 역시 물냉이 조지는 게 좋겠다. 시원하게 육수를.
어? 이거 뭐지? 이 버튼을 누르지 마세요. 어? 너무나 궁금함 누를까 말까 하지 말라면 더 하는 게 인간의 심리다. 누를까 말까 부술까 봉인할까 땅에다가 묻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별일이 있겠어. 아무리 심해봤자 집이 폭발되거나 내가 조져지거나 포켓몬이 되거나 키가 작아지거나 그중 하나겠지. 별일이 있겠어. 아무리 심해봤자 고구마가 되거나 감자가 되거나 그림체가 바뀌거나 멍멍이가 되거나 그 정도겠지. 어떤 결과가 좋을지 모르는 버튼에 내 인생을 거는 게 맞는 선택일까. 야코의 사촌 동생이 야코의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어, 뭐야?
아이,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른? 누군가 야코의 유튜브에 악플을 단 것을 발견한 모양이군요.
안 되겠어. 내가 참교육해줘야지. 자, 대댓글 달기. 우리 형은 그런 사람.
따봉도치야 고마워.
따봉도치야 고마워.
따봉도치야 고마워. 따봉도치야 고마워.
따봉도치야 고마워.
따봉도치야 고마워.
Thank you. 따봉도치.
따봉도치야 고마워. 따봉도치야 고마워.
따봉도치야 고마워. 징기롭다 있어. 이천이십사 년 여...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은 밈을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네 얼굴만큼. 한번 테스트 해보시죠. 꽁꽁 얼어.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은 밈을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네 얼굴만큼. 한번 테스트 해보시죠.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난 대학 시절 묵찌빠를 전공했단 사실. 맘에 탕탕 후루루루루루. 야래 야래 몸말.
처음부터 보지 처음부터 보지 말았어야 했다. 말로만 듣던 막장 드라마 저걸 본지 오 분밖에 안 지났는데 혈압 올라 쓰러질 것만 같다. 남주인공 여주인공 모두 고구마인데 막장 드라마는 왜 사랑받
미안하단 말밖에 할 말이 없어. 어제 저녁 땡땡 백화점을 가지 말았어야 했어. 게임 콘솔 리미티드 에디션 당장 살 돈 없어.